당신의 혈관이 망가지고 있는 혈당 위험 신호 다섯 가지. 혹시 요즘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놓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오늘은 혈당이 너무 높을 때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하고 바로 확인해 보세요. 첫째, 계속 목이 마르고 갈증이 납니다. 아무리 물을 마셔도 갈증이 해소되지 않는다면 혈당이 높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둘째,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됩니다. 몸속 과도한 당분을 소변으로 배출하려다 보니 소변량이 늘고 화장실을 자주 찾게 됩니다. 셋째, 몸이 피곤하고 기운이 없습니다. 혈당이 높아지면 에너지가 제대로 활용되지 못해 쉽게 피로감을 느끼고 무기력해집니다. 넷째, 눈이 침침하고 시야가 흐리게 보입니다. 혈당 변화가 눈의 수정체에 영향을 주어 일시적으로 시야가 흐려질 수 있습니다. 다섯째, 자꾸 배가 고프고 허기가 집니다. 몸이 에너지를 제대로 사용하지 못해 계속 허기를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신호들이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 혈당 검사를 받아보세요. 조기 발견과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줄 거예요. 하루 일 분 건강해지는 습관. 구독하시고 매일 확인해 보세요.